집에서 치약을 먹어라.
왜 비싼 돈 주고 치약을 사 먹냐.
이상하게 바라보는 시선도 많진.
쿨한 그녀들의 선택이라고.
그냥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담아가니까.
주변에 꼭 있어요.
한 그릇 개꿀딱.
그러니까 이렇게 갈라진 거예요. <laughs>
저희가 자리를 이렇게 배치를 해드렸어요.
네.
네.
자리를 왜 이렇게 배치했는지 느낌 오시나요?
어, 약간 재미없는 사람, 재미있는 사람?
아, 이쪽이 재밌는 사람이에요?
아, 여기가, 여기가 개꿀잼 팟입니다.
네.
아니, 여기지.
형님들, 여기가 개꿀잼입니다.
아, 이렇게?
개꿀맛. 최고입니다, 여러분.
아, 제 취향은 아닌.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이 맛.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맛인데? 아, 시원하고 초코칩 씹히는 맛이 이거 제가 좋아하는 민트초코 맛인 것 같은데?
상종을 못하겠네. 아유.
쳐다보지 마세요.
아, 진짜.
양치 안 하시죠?
네?
맞아요, 대신하려고.
맞아, 맞아. 개꿀맛. 어우, 진짜. 개인적으로 배스킨라빈스는 담백한 아이스크림이랑 상큼한 아이스크림 두 개가 있다 생각하는데 그 두 개가 합쳐진 정말 유일한 아이스크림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저녁을 먹거나 이제 그럴 때 밥 먹고 나서 이제 개운한 맛으로 이제 먹기에 딱, 딱, 딱 좋습니다. <laughs> 딱이야.
그러니까 양치하기 싫어서 먹는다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죠.
주변에 꼭 민트초코 좋아하는 친구들 이렇게 갈리는데 민트초코 향이 너무 강해서 녹기 시작하면 모든 아이스크림에서 민트 맛밖에 안 나요. 그래서 저는 민트초코가 싫어요. 다른 아이스크림의 맛을 해쳐서.
왜? 색깔 너무, 색깔 너무 예쁘잖아.
더 맛있는데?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갈라진 거예요.
아, 예?
어, 이렇게
모든 아이스크림이 인정.
설명 보셨나요? 민트초코 밑에 써있는 설명. 쿨한 그녀들의 선택이라고. 다들 쿨하신가 봐요.
근데 약간 남자가 민트초코를 좋아한다고 하면 살짝 좀 이상하게 바라보는 시선도 많진, 많아요.
하긴 이미 설명에 쿨한 그녀들의 선택이라고 돼 있어서.
맞아, 여성분들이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맛을.
설명 바꿔주십시오, 배스킨라빈스. <laughs> 역시.
하지만 일 위는 거의 초코죠.
그치.
엄만 외계인 이런 거.
근데 그렇게 호불호가 갈리는 거 치고는 순위가 높다 이거죠.
그냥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담아가니까.
매니아층이 너무 많이 사가니까 그렇게 순위가 올라가는 게 아닌가.
주변에 민트초코 먹는 사람들은 진짜 민트초코만 먹어요. 그냥 당연스럽게.
다른 건 안 먹고.
주변에 꼭 있어요.
이게 바로 민트초코. 뭐, 뭐지?
맞아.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많이 사가세요, 신기하게.
계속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이쪽에 양보하겠습니다.
아, 먹을 수 있어요.
네, 저는 먹을 수 있습니다. 한 그릇 개꿀딱.
진짜 질리지 않게 많이 먹을 수 있어요.
향만 맡을게요.
저는 그냥 진짜 맛보기 스푼 정도만.
그냥 맛보기로 딱 그냥. 음.
다들 경력이 좀 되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검증 단계 한번 가보겠습니다.
망했다.
어?
망했어.
야!
컨닝 되나요?
뭐지?
이거 아닌가? 어, 은근 다 틀리네.
정답은 엄마는 외계인 아몬드 봉봉 민트 초콜릿.
역시!
아.
역시 클래스! 클래스 보셨어요?
와.
아, 그거 알아.
어? 이걸 알아?
영어로 써야 돼요?
어떻게 만들어졌냐고?
모르겠어요. <laughs> 아, 진짜로?
퇴사하세요.
아, 이거는.
어디 보자. 어, 봐봐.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말 당황스러워요.
그 그람수를 재면 그 라벨지를 붙여드리게 돼 있거든요. 그 컵에. 저희가 정량보다 낮게 담으면 라벨지가 아예 뽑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원래 정량보다 이상 담아드려야 그 제품 제공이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어, 그 말은 믿으셔도 됩니다.
제발 믿어주세요.
제발. 중량 한 번에 정량 맞추신 적 있으십니까?
아, 너무 많죠.
아, 저 대박이에요.
어디서 지금 그런 경험을.
진짜 인간 저울이에요, 인간 저울.
저는 되게 많아요. 저는 너무 많아요.
전 그냥 신의 손이에요. 손님들이 싫어하는 손. <laughs> 정량의 손.
음, 나 알 것 같아.
아! 알 것 같아?
어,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어, 보자.
맞지?
이달의 맛?
난 이거밖에 모르는데.
이달의 맛? 아, 뭐야, 나 다 틀려.
이거죠?
혼시스템 아니야?
<laughs> 그냥 자기 좋아하는 거 쓴 거 아니에요?
어, 맞아요.
<laughs>
이게 나온 지.
일단 손님들이 떡 들어간 거랑 인절미라고 막 많이 찾아가지고.
응, 맞아, 맞아. 음, 맞아, 맞아.
정말.
알겠습니다.
망고 뭐야?
어?
아유.
망고 없어서.
망고 아니었어?
본
아, 맞아.
망고 뭐야?
적, 본 적도 없어요.
렌트였지.
다음 달 마시래요.
아.
없어서는 어떤 답이 있나요?
블루스피 저희 매장에 판매를 안 해가지고.
아, 근데 없긴 하죠.
맞아.
우리 매장에도 없어.
근데 저희도 없어요.
근데 저 가서 사 먹어봤어요.
우승자는 다영입니다.
아, 배달알, 배달알. 인정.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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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 왜?
아이고.
민트 초코다.
너무 부럽다.
웃는데 울고 있어.
아, 하고 싶은
하고 싶은 얘기.
하고 싶은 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진짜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 무조건 물어봐 주시면 정말 다들 친절하게 답을 해주니까.
그냥 오셔서 다 자유롭게 편하게 주문해 주시고 네, 밝게 주문해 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사이즈나 그런 것부터 고르지 않고 맛부터 고르시는 분들이 꼭 계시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맛부터 고르지 마시고 좀 사이즈부터 골라주시면
저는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름표를 좀 안 보고 그냥 이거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앞에 이름표가 있으니 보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직원들한테 더 친절하게 해주신다면 오는 말이 고우면 가는 중량이 다르거든요. 네, 그렇게. 그럼요, 그렇게.
배라TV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배스킨라빈스.